최근 온라인 커뮤니티 네이트판에 올라온 한 게시글이 큰 화제를 모으며 방탄소년단 RM과 블랙핑크 지수의 런던 사진을 두고 열애설이 불거졌습니다. 게시글 작성자는 두 사람이 일본 작가 나라 요시토모의 작품을 감상하는 장면을 각각 비교하며 단순한 우연일까? 라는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두 사람 모두 런던의 사우스뱅크 센터, 사우스뱅크를 방문한 모습이었고 비슷한 구도와 분위기로 찍힌 사진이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어 작성자는 런던 아이 앞에서 촬영한 사진을 나란히 공개했습니다. RM은 최근 친구들과 함께한 브이로그 영상 속에서 해당 장소를 보여줬고 지수는 8월 블랙핑크 월드 투어 당시 인스타그램에 올린 사진에서 같은 명소를 배경으로 했습니다. 두 사람이 함께 찍힌 사진은 아니었지만 촬영 각도와 구도, 위치가 비슷해 일부 네티즌들은 이건 우연이 아니다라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팬들은 RM의 브이로그를 보면 친구들과 함께 간 장면이 다 나온다. 런던은 워낙 관광 명소가 많으니까 겹칠 수도 있다며 루머를 부정했습니다. 한편 일부 팬들은 둘 다 예술과 문화에 관심이 많아서 잘 어울릴 것 같다. 조용하고 지적인 이미지가 비슷하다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K-팝 팬들 사이에서는 종종 같은 장소에서 찍힌 사진을 근거로 열애설이 생기곤 하지만 이번 역시 단순한 우연의 일치라는 의견이 우세합니다. 현재 RM은 방탄소년단의 리더로서 솔로 활동을 이어가고 있으며 지수 또한 배우로서 새로운 도전을 준비 중입니다. 결국 이번 논란은 작은 사진 한 장이 얼마나 빠르게 루머로 확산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로 남게 되었습니다.